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구매 포인트가 굉장히 많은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신차가 팔천팔십만 원 상당의 완전 풀 옵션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기아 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은 이 기아 자동차 케이 나인에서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고급 옵션들이 더욱더 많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풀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턴 시그널 방향 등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 서스펜션 탑재와 십구 인치 전용 휠, ghost door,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크림 베이지 색상으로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옵션들 또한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comfort 브이아이피 시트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뒷좌석에서도 여름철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대형 세단에서도 개방감 또한 느껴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더 케이 나인 중에 완전 풀옵션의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이공 서해 사이칠칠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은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인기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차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턴 시그널 방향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개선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십구 인치 스포트링 휠에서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깨끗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마르샬라 색상의 더 케이 나인 차량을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조합이 아름다운 모습들과 그리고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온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전체적으로 약간의 사-, 사용감 있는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좀 더 남아있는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케이 나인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웅장함과 세련미가 더해지는 모습들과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방향지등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의 상태 보여드리면은 깨끗하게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 한번 확인시켜 드리는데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짐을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자, 차량 실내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풀옵션 차량에서는 듀얼 모니터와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퀼팅 나파 가죽이 크림 베이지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화사한 실내 또한 자랑, 자랑스럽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자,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퀼팅 나파 가죽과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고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일단 이 육 기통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는요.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십이만 육천삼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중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먼저 도려낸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 보증이 가능한 점도 제가 방문해 주셨을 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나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하나 더 보실 수 있는 옵션은 자, 이렇게 전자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테마 모드까지 변경하시면서 자, 입맛에 맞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방향시등 켰을 때 후측방 모니터 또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이 사각지대까지 모니터 안에서 확인하시면서 안전 주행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고개를 들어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유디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이 점 삼 인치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자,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옵션 중에 하나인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정품 유에스비 선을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까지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설정창에 가보시면은 차량창에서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 자, 세세하게 여기서 한번 변경해 보실 수 있고요. 차로 안전과 전방 안전까지 여기서 하나하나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후진에 넣었을 때 자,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 또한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 그리고 리어 커튼 버튼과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자, 카드키 포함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세 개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중에 하나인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퀼팅 나파 가죽과 리어 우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똑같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 지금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플래그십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고급 옵션 중에 하나인 자, 듀얼 모니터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가운데 미니 컨트롤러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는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모습들, 장거리 주행 시에는 지루하지 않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양쪽 통풍 시트 뒷좌석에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어컨 조절 버튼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리어 커튼 버튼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 뒷좌석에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rest 버튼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rest 버튼 한번 눌렀을 때 등받이 각도들까지 이렇게 조절이 되는 모습들, 그리고 다시 되돌아오는 버튼을 눌렀을 때는요, 다시 버튼 한 번으로도 되돌아오는 모습들까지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지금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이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내외관이 정말 이쁘고 완전 풀 옵션의 더 케이나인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신차가 팔천팔십만 원 상당의 완전 풀 옵션 더 케이나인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은 기아자동차 더 케이나인 차량 중에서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고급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 turn signal, 방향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 탑재와 십구 인치 전용 휠, ghost door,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퀼팅 나파 가죽과 리어 후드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크림 베이지 색상으로 아주 이쁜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내외관이 정말 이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뒷좌석 옵션들 또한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팔천팔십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삼천백이십만 원, 삼천백이십만 원에 이 완전 풀 옵션의 더 케이 나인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전 코일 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볼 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